천체 관측 수업 중, 리오라는 한 학생이, 별도인 공위성도 아닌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이 사진은 곧바로 천문학자 울프 박사에게 전송되죠. 사진을 분석한 박사는 이 물체가 현재 지구로 돌진 중인 엄청난 크기의 혜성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자료를 들고 직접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런데 트럭과의 충돌로 사망하고 말죠. 그리고 야심찬 앵커 제니 그녀는 외로이 남겨진 엄마를 두고 재혼한 아빠를 영 못마땅해하죠. 어느 날 제니는 재무장관의 사임 이유가 불륜 때문이라는 정보를 얻게 됐는데요. 엘리라는 이름을 듣고는 건수를 잡기 위해 장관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장관의 반응이 심상치 않죠. 그렇게 별 성과 없이 돌아가던 중 갑자기 나타난 f b I 요원들로 인해 어딘가로 오게 되죠. 이때 나타난 사람은 바로 대통령 엘리라는 이름을 들은 대통령은 그녀에게 폭로하지 않는 대가로 좋은 조건을 내겁니다. 도대체 엘리가 누구길래 일어나 싶었던 제니는 정보를 캐기 시작하죠. 그런데 알고 보니 엘리는 사람 이름이 아닌 인류 종말을 뜻하는 약자였던 겁니다. 이틀 뒤 예정대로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시작되고 그는 엄청난 해성 충돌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There's a chance that we might have impact. But the comet we discovered is the size of New York City, 500 billion tons. It's being built in orbit around the Earth. And we call it. 한마디로, the shuttle crew heads toward their initial destination. When the crew enters the Messiah, they will find a payload of eight nuclear devices that will eventually be used to blow up the comet. Zero. 드디어 우주선이 출발하고 5개월이 흐릅니다. 경쟁자 선배를 제치고 드디어 앵커 자리를 맡게 된 제니. And the setting of the nuclear devices that w 해성으로 향하는 메시아호 대원들은 무사히 착륙을 합니다. 그리고 핵폭탄을 심기 위해 네 명의 대원들이 해성 표면으로 향하죠. 그런데 예상보다 작업이 더뎌지는데요. The sun's rising behind you. It's coming up fast. 결국 엄청난 태양열로 인해 폭탄도 모두 설치하지 못하고 대원 한 명을 잃고 말죠. 그리고는 어쩔 수 없이 설치된 핵폭탄이라도 우선 터뜨려 봅니다. yes i'm still here 그런데 궤도는 유지한 채두 덩어리로 갈라지기만 한 해성 대통령은 결국 1 0 0만 명만 수용 가능한. 요새에 대해 밝힙니다. 그렇게 인류는 대혼란에 빠집니다. 그리고 혜성을 처음 발견한 리오의 가족은 우선적으로 선발되지만, Where are you going? 여자친구의 가족은 제외되고 말죠. 잔머리를 굴린 리오는 결국 여자친구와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렇게 요새로 향하는 버스에 탑승을 하려는데, 여자친구의 가족들이 명단에 없다는데요. 결국 리오는 그녀를 두고 떠나게 되죠. 한편, 제니는 엄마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을 전해댔습니다. 그리고 젊은 새 엄마에게서 버림받은 아빠. 하지만 그녀는 매정하게 아빠를 멀리 합니다. 요새로 들어가는 입구. I'm section leader for Orange 254. Remember that. That's where you'll be calling home the next two years. I'm not coming. 리오는 결국 Don, 여자친구를 찾으러 I'm 떠납니다. Smaller of the two comets, Beatamun. 그리고 계속되는 대통령의 발표는 참담하기만 하죠. The impact of the comet is going to be, well, disastrous. The impact of the larger comet will be nothing less than an extinction level. Animal life within a few months. We can get the remaining bomb. We about the little one, but it just might give them a chance. There's nothing we can do about the smaller one, but we do have a plan. We have one helicopter that holds seven people. We can ferry six people to high ground in West Virginia and take Jenny to the Arch. There's always a road. We'll be okay. Wow. Oh, 제니는 Go. 자신을 시기하던 선배와 아이에게 자신의 자리를 내어주죠 그리고, uh, 그리고 리오도 결국 여자친구를 찾아내 이때 아디어 모습을 드러낸 작은 혜성덩어리. 그리고리오도 결국 여자친구를 찾아내고 아기를 데리고생존을위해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작은 혜성덩어리 이때 메시아호 대원들은 큰 덩어리를 처리하기 위해 해성으로 향합니다. 그리고는 지구를 위해 자신들의 목숨을 기꺼이 던집니다. 결국 대원들의 희생으로,

영화 초반부에 천문학자 울프 박사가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는 실제로 1993년 슈메이커 레비나인이라는 해성을 발견한 천문학자 유진 슈메이커의 죽음을 감독이 영화에 반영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해성 발견 4년 뒤에 교통사고로 사망하였고 그의 유해는 달에 뿌려졌다고 하네요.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화 딥임팩트였습니다. 이걸 먹고 불면증이 사라졌어요.